오늘 임진강으로 탐석을 가는데요. 어, 날씨도 좋고 탐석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어, 여러분도 저와 함께 탐석을 한번 해보실까요? 어, 날씨가 너무 좋네요. 강에 거의 다 왔거든요. 어, 강에 도착하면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임진강에 탐석을 나왔어요. 어, 이번 비가 제법 많이 와가지고 지형 변화가 좀 있네요. 좋은 석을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수중 탐석은 힘들겠고요. 어, 건탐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한번, 어, 탐석을 해보실까요? 이거는 청석인데 뭐 가져갈 돌은 못 되네요. 아, 여기도 이렇게 청석이 있는데, 아, 뭐 볼만한 돌이 아니네요. 아, 그래도 저 물 흐른 자국을 보니까요. 어, 이번 비도 꽤 많이 온 것 같아요. 저 건너편도 물 쓸고 간 자리가 저 산 능선 시작되는 부분까지 쓸렸네요.
아, 좋은 석을 찾아서 어, 여러분한테 선보이고 싶은데, 이거는 어, 무늬가, 아, 아, 무늬가 있어 보이지만 모암이, 모암이 아니네요. 모암이, 아, 다시 잘 찾아보고, 아, 기쁨을 나눌 수 있으면, 어, 하는데요. 욕심을, 어, 버려야지 좋은 석을 만나겠죠. 어, 지형은 꽤 많이 변했네요. 잘 찾아보면 좋은 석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좋은 녀석을 한번 찾아볼게요. 음. 아, 저기 세워진 돌을 보니까 다른 분이 다녀가셨네요. 저렇게 세워놓고 가신 걸 보니 저보다 더 빠른 분이 계셨네요. 아, 이것도 무늬가 좀 보이는데, 아, 가져갈 돌은 아니네요. 음. 어, 이것도 검, 검은 현무암 돌인데, 아, 이게 뭐가, 뭐가 나오나 한번 물을 축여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또 뭐 가져갈 돌은 아닌 듯 싶습니다. 어, 여기 웬 청석이 보이네요. 어머, 어, 어, 멋있네요. 어, 멋있어요. 어, 한번 물튀겨 보겠습니다. 아주 수마가 잘 된 매끈한 녀석이네요.
어, 물을 축여 보겠습니다. 저 물가로 가서요. 아, 아, 오늘 한 점 멋진 거를 했습니다. 음. 어, 어, 어떤가요? 괜찮은가요? 어, 너무 멋있어요. 청석에, 어, 좋습니다. 오늘, 오늘 아주 멋진 녀석을 했습니다. 오늘 아주 멋진 녀석을 했어요. 아주 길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될 것 같고요. 너비는 한 오 센티미터? 아, 잘 빠진, 아주 미끈하게 잘 빠진 한 점 청석을 했습니다. 아, 아, 어, 오늘 날씨 너무 더운데요. 더운 줄도 모르겠습니다. 더위 확 날아갔습니다. 아, 정말 멋집니다. 정말 멋지네요.